이십이 년 유월 부산광역시 교육청 사십일, 이 번 장문 독해. Bedtime has an effect on our heart. 그래서 bedtime은 취침 시간은 has an effect on 하면 어디에 영향을 끼친다? Our heart. 우리의 심장에 영향을 끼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취침 시간이 심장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 아주 심플한 내용입니다. 자, 첫 문장 보시면 유에스, 유케이 researchers, 그래서 United Kingdom, 영국의 연구원들이 say 말합니다. that 이하를 생략된 접속사. A bedtime of between ten p m and eleven p m. 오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의 취침 시간이 is best. 최고로 좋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열 시에서 열한 시에 자는 게 제일 좋다. They say, 그 연구원들은 말합니다. that 이하를 역시 또 생략됐고요. People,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who go to sleep, 잠을 자러 가는 between these time, 이 시간 사이에, 즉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잠을 자는 사람들은 have a lower risk, 더 낮은 위험을 가지고 있대요. 뭐 할 위험? Of heart disease, 심장 질환에 더 낮은 위험을 갖는다. 자, 그러면 six years ago, 육 년 전에 the researchers, 그 연구원들이 collected data, 자료를 수집했습니다. On the sleep patterns, 바로 수면 패턴에 대한 of eighty thousand volunteers, 팔만여 명의 자원자들의. 자, 그랬더니 the volunteers, 자원봉사자들인데 자원자들인데 had to wear, 착용해야만 했대요. A special watch, 특별한 손목시계를 for seven days, 일주일 동안. So that, 그래서 that가 생략된 겁니다. 뭐 할 수 있도록, 목적을 나타내는 접속사인데 that가 생략돼서 뭐 할 수 있도록 the researchers, 그 연구원들이 could collect data, 자료를 모을 수 있도록. 뭐에 대한 자료? Their sleeping and working, waking times, 그들의 수면 시간이나 이제 기상 시간에 대한 자료를 모을 수 있도록. 그래서 the scientists, 과학자들은 then, 그러고 나서는 monitored, 관찰을 했습니다. The health of the volunteers, 그 자원자들의 건강에 대해서 관찰을 했습니다. 자, around three thousand volunteers, 대략 삼천여 명의 자원자들이 later, 나중에 showed heart problems, 나중에 심장 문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they, 그 심장 질환의 문제를 보였던 그 삼천여 명들은 went to bed earlier, 더 일찍 잠을 잤거나 아니면 or later, 더 늦게 잠을 잤습니다. Than, 뭐보다 the ideal ten p m to eleven p m time frame, 그 이상적인 오후 열 시에서 열한 시 그 시간대 보다 일찍이거나 더 이후에 잠을 잤습니다. 그럼 one of the authors of the study, 그 연구의, 그죠? 작가 중에 한 명인 닥터 David Planz라는 분이 commented, 아, 언급했습니다. On his research, 그의 연구, 그지? 그의 연구에서 and 그리고 또 the effect, 그 영향에 대해서 of bedtimes, 어떤 아, 취침 시간의, 그지, 영향인데 어디에 끼치는 영향이에요? On the health of our heart, 우리의 심장 건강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he said that 생략됐고요. 그는 that 이하를 말했습니다. The study, 그 연구가 could not give, 줄 수는 없다고 a certain cause, 특정한 원인을 for their result, 그 연구에, 그들의 연구 결과에 대한 특정한 이유를 설명해 줄 수는 없다고. 하지만 it, 그 연구는 suggests, 바로 암시합니다. 시사합니다. that 이하를 early or late bedtimes, 이른 혹은 늦은 취침 시간이 may be more likely to be likely to 그러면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니까 disrupt, 아, 뭔가 혼란스럽게 할 가능성이 더 크다. The body clock, 그 체내 시계를 with negative consequences, 그래서 부정적인 결과를 for cardiovascular health, cardiovascular 하면 심장 혈관의 그러한 건강에 부정적인 결과를 그렇게 함께 이제 체내 시계를 혼란스럽게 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걸 시사한다라는 겁니다. He said that, 그는 that 이하를 말했습니다. It was important의 it는 가주어고요. 중요하다고. For our body, 우리의 신체가 to wake up, 깨어나는 거, to the morning light, 그 아침의 빛에, 햇빛이죠. And that, 그리고 또 that 이하를 말했습니다. The worst time to go to bed, 잠자리에 들 가장 최악의 시간이 was after midnight, 밤 열두 시 자정 이후라고. Because, 왜냐하면 it may reduce, 그것은 줄여, 그지? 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The likelihood, 가능성을 줄일 가능성이 있어요. 어떤 가능성? Of seeing morning light, 아침에 햇빛을 볼 가능성을 줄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아침에 그 햇빛은 which resets the body clock, 바로 체내 시계를 재설정해주는 그 아침 빛을 볼 가능성을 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자정 이후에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최악의 시간이라고 말을 한 겁니다. So he added, 그는 덧붙였습니다. That 이하를 We risk cardiovascular disease. 우리는 바로 심장 혈관 질환에 이제 위태롭게 할 수 있다. If our body, 우리의 clock, 우리의 체내 시계가 is not reset properly, 적절하게 재설정되지 않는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십일, 이 번이었고요. 그래서 오케이, 장문독해였습니다.